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와이의 방미입니다. 오늘 어떤 기사들이 있을까요? 대출금리 하락에 신용대출 들썩인다. 또 빚투, 영끌, 바람이 부는가. 바람이 불었죠, 벌써. 은행 대출 금리가 지난해보다 낮아지자 신용대출 감소세가 눈에 띄게 둔화하고요. 가계부채 deleveraging, 부채 축소 충분히 진행되지 않은 상황에서 또다시 빚투와 부동산 영끌, 영혼까지 끌어모으는 이런 바람이 다시 부는 것 아니냐. 바람이 불었죠. 그러니까 부동산을 그렇게 또 빚을 내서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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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러죠? 예, 정부에서 돈을 다 풀어주면서요. 이제는 뭐 DSR까지 풀어주겠다. 이거 뭐죠? 원희룡 보증금 반환만 DSR 완화, 수혜 임대인 전세 보험 의무화. 그러니까 보증금, 내 주인 보증금은 이제 DSR로 완화해 주겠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거에 뭐 그냥 일단 이렇게 완화해 주면은 뭐 다 풀어주는 겁니다. 참 어쩌려고 이러는지 정말 어우 정말 걱정 안 하려고요. 이제 걱정 안 하겠습니다. 잘 알아서들 하겠죠. 신용대출을 받아 부동산, 주식 등에 투자하는 형태는요, 지난 몇 년간 자산 가격을 밀어올린 동력 중 하나였습니다. 거품이죠. 전부 다 빚. 빚투 영끌 심리가 되살아나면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 이후에 진행되던 가계부채 축소의 속도가 더디어지거나 부채 규모가 증가 전환할 우려가 있습니다. 우려가 지금 뭐 연체에다가 지금 말도 못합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8일 발표한 통화신용정책 보고에서 높은 가계부채 수준은 가계의 소비를 제약하는 한편 금융위기의 가능성을 증대시키거나 성장 잠재력을 훼손함으로써 장단기적으로 거시경제 및 금융 안정을 저해하는 요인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찌되었든 2030 세대의 아파트 매입이 최근 많이 늘어났습니다. 금리 상승세가 주춤하자 급매 위주로 내 집 마련에 나서는 2030. 월급 되게 높은가 봐요. 금리가 그래도 내려가도 제가 듣기로는 꽤 높은 것으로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점점 올라가고 있죠. 이번에는 동결, 미국이 동결로 이렇게 금리를 가고 있지만 7월에 이제 0.25를 한 번 더 올릴 겁니다. 5.5 어마어마하게 높이 가는데 한국도 안 올릴 수 없을 겁니다. 그때가 되면은. 대출 규제와 지난해 2단 금리 인상 기조에 20% 중반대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주택업계 전문가들은요, 2030 세대의 아파트 매입 재증가 원인으로 정부가 올해 1월에 도입한 특례 보금자리론을 꼽았습니다. 특례 보금자리론은 소득에 상관없이요. <laughs> 이런 거 전혀 보지도 않는군요. 9억 원 이하 주택에 대해 최대 5억 원까지요.
아하, 연 4% 금리로 빌릴 수 있다. 4%면은 4, 5, 20, 200만 원. 네, 이 말이 200이지 4%지. 제가 듣는 거로는 네, 많은 분들이 예, 굉장히 금리가 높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대출 문턱이 낮아지고 최근 들어 금리도 내리자 중저가 주택 위주로 2030 수요가 몰리고 있다. 자, 한국은 2030이 지금 부동산을 또다시 끌어올리고 있는 가운데 미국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저자 기요사키, 요즘 잘 안 맞는다는데 잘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어찌됐든 돈에 대한 저술가 투자자지요. 사상 최악의 부동산 폭락이 올 것이다 라는 예언을 했습니다. 이 사람 요즘 예, 몇 개월 전부터 금, 은, 비트코인도 많이 올랐다가 이제 요즘 좀 떨어지지만 뭐 이런 것들 사라 이렇게 했는데 거의 다 맞았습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사상 최악의 부동산 위기를 경고했습니다. 아하, 예, 부동산 네, 좀 많이 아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기요사키는 자기 트위터를 통해서요, 2023년 부동산 가격 폭락 사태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했던 2008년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할 것이다. 와, 미국이 한번 망했던 2008년 금융위기, 부동산 금융위기죠. 어허, 그때보다도 아무것도 아닌, 2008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 이제 닥칠 것이다. 무섭네요. 근거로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오피스 타워 가치가 2019년에 비해 70%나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는 오피스 타워가 가치를 잃으면 노숙자들을 위한 쉼터로 전락할 것이다. 그 큰 오피스 타워들이. 와. 기요사키는 상업용 부동산 폭락에 대비해 금과 은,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한다. 아, 금 살려고 그러는데 안 내려가. 한번 내려가야지. 싸게 사야지. 지금 뭐 조금만 비싸게 사도 또 조금 내려가면은 또 사람이라는 게 기분이 언짢아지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든지 제일 쌀 때 사야 되는데, 기요사키는 상업용 부동산 폭락에 대비해서 금과 은, 그리고 이 사람 또 비트코인 뭐 이런 거 매수해놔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 3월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SVB 파산 사태 이후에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경고가 끊이지 않고 있죠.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입니다. MBC 인터뷰에서요, 상업 부동산과 관련해 문제들이 발생할 것 같다.
오, 재무장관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분 보통 분이 아닙니다. 집안도 뭐 엄청나지만은 버냉키라는 분이 연준 다음 옐렌, 제니 옐렌이 또 연준 의장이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재무장관이기도 하죠. 저번에 은행 문제 잘 이렇게 제이미 다이먼 해가지고 잘 이렇게 막았습니다. 그런데 상업 부동산과 관련해 문제들이 발생할 것 같다 이렇게 예언을 했고요. 은행들이 구조조정을 폭넓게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 있을 어려움에 대비하는 것 같다. 남 얘기처럼 합니까? 은행들의 합병 가능성에 관해서도요. 분명히 이런 환경에서는 일부 은행이 수익에 대한 압박을 경험하고 있고요. 합병하려는 동기가 있을 것이다. 좋게 얘기하죠. 앞으로 일부 은행들이 그렇게 하더라도 놀라지 않는다. 뭐 큰일이 벌어지더라도 잘 해결해 나갈 것이고 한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자기가 막아주면 되겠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지켜보겠습니다. 억만장자 투자자인 스탠리 드러켄밀러, 미국 경제 전문지 포춘을 통해서요. SVB 파산 사태는 시작에 불과하다. 상업용 부동산 시장으로 위기가 옮겨갈 것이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는 테슬라 주식, 이게 오너 머스크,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도 미리부터 아주 몇 달 전부터 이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경고를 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빠르게 붕괴하고 있다. 다음은 상업용 부동산 붕괴 다음에 다음은 또 있나요? 어허, 주택가격이 타겟이 될 것이다. 주택가격이 폭락. 자, 오늘 이런 얘기를 말씀드린 것은 우리나라의 이 부동산도 미국에 못지않게 같이 갈 것에 대한 것도 조심하시라는 말씀, 뭐 그 정도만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또 심하게 말씀드리면 믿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잘 선택을 하실 거고요. 니깐 게 뭐냐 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부동산이 아직 시작도 안 한 상태고요. 주식을 비롯해 굉장히 좋습니다. 분위기 잘 띄워서 어디까지 가는지 그것도 즐겨서 재미있게 하와이에서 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